안녕하세요. 항상 다소곳하게 <laughs> 지혜석TV의 디테일러입니다 하고 이렇게 <laughs> 여기를 지금 못 쓰고 있는데, 네, 팔이 지금 좀 아파요. 아마 원장님들도 강사 출신이시면 이미 왔거나 <laughs> 아니면 앞으로 올 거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강사들의 고질병이래요. 석회성 건염? 여기 어깨 요 뼈 사이에 칼슘 덩어리? 이게 낀 거라고 하던데, 아, 진짜 너무 아파서 요즘에 삶의 질이 매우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석TV는 계속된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클래스 때 만나뵌 원장님들 중에 한 분이 제게 주셨던 질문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원장님들이 다 대부분 진짜 궁금해하시고 심지어 저한테 평소에도 물어보는 그런 내용들이길래, 아, 요거를 조금 더 디벨롭해서 원장님들한테 또 어떤 인사이트를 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네, 그 질문 모음집으로 한번 오늘 진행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원장 대부분이 경영을 뭐 전문으로 했다거나 아니면 이제 교육학을 전문으로 뭐 전공을 한 사람도 있긴 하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전문가는 아닐 텐데 어떻게 원장으로서의 개인 그 역량을 키웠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우리는 경영을 어디서 배워본 적이 없죠. 그리고 사실 경영이라는 게 배운 대로 되지는 않잖아요. 나중에 가서 배워봐도 아, 저렇게는 안 됐겠다 하는 그런 일종의 프레임이잖아요. 되게 이상적인 프레임. 그러니까 경영만 뭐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도 교육의 전문가, 교육학을 뭐 전공으로 한 분들도, 아니 뭐 테솔이라고 하잖아요. 테플도 있고 되게 많은데, 경영을 잘하는 사람들 이라고 해서 학원 운영을 잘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교육을 전공했다고 해서 원장을 잘한다, 학원을 운영을 잘한다, 이것도 아닌 거는 확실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주변에서 둘러봤을 때 처음부터 이제 경영을 하셨던 분들이 있잖아요. 경영을 어딘가에서 하다가 오신 분들, 혹은 애초에 머리가 경영하는 머리로 이렇게 태어나신 분들 있어요. 타고나신 분들. 근데 그런 분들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빵 터트려가지고 하시는 것까지는 구조적으로 굉장히 잘하시는데, 결국에는 이제 어려움을 토로하시면서 저한테 오셨던 분들 얘기 들어보면, 아, 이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하루하루 아이들이랑 주고받는 요 시간 사이에서 또 발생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게 설명은 다 못하는데, 사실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잘 하려면 아이들과 이렇게 부딪혀야 되는 거고 항상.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하지 못하는 경영자 입장에서는 마케팅? 그러니까 이 니즈를 정말 잘 파악해가지고 더 마케팅한다? 이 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큰 구조를 잡는 건 너무 좋은데, 그러면 교육 잘하는, 잘 가르치는 사람들을 내 직원으로 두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보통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도 신기했던 게 이 공통된 그러니까 경영을 잘하신다는 분들, 내 지금 학원 상태들을 보면은 결국에는 교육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그 직원들이 와 있기는 한데 이 직원분들이 둘 중에 하나예요. 언젠가부터 그 대표를 무시하더라고요. 왜냐? 경영을 잘하는 거는 잘한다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점점 하다 보니까 본인들도 눈이 있잖아요. 다른 학원이랑 비교가 될 것이고. 근데 더 이상 대표가 본인들한테, 직원들한테 디테일하게 알려주지 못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혹은 이해를 못할 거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가르쳐보면 그게 불가능하다라든지 이런 거를 얘기를 해도 안 먹히는 거죠. 서로 동상이몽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는 굉장히 큰 구조를 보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지시를 하고 있는데 직원들은 어느 부분까지, 어떤 수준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 이상 넘어가면 이게 안 되니까. 그럼 이제 대표를 무시하거나 아니면 무시는 아닌데 답답해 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싶지. 근데 그게 안 되는 걸 어떻게 라는 그 지점에 대해서 솔루션을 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그 중간 관리자가 이제 관리자가 못 버티고 나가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을 제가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라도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인데 위로도 어느 정도까지인 거고 항상. 그리고 이 노하우를 전달해 준다고 하는 게 사실은 직원들이 받아들일 수준이어야 될 텐데 그 수준이 보통은 이런 경영자 마인드 분들이랑 엄청 갭이 많이 있거든요. 수업이 어떻게 정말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아이들이랑 수업을 하다 보면 정말 어떤 식으로 이게 반응이 오며 애들이 어떻게 정말 발전을 해가며 이거를 조금이라도 경험해 본 사람과 아닌 사람의 지시하는 수준의 차이가 정말 많이 난다. 그래서 진짜 경영을 한다고 해서 학원 운영 잘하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부족함. 또 이제 다른 하나 키워드가 교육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교육학을 전공하신 분들도 왜 사실은 교사가 되려고 했다거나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원장인데 그래도 좀 더 전문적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교육학을 뭐 전공을 한다든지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제가 직원분들로 이제 저는 만나게 됐던 거죠. 동료들. 근데 그때 이것도 오해는 마세요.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답답한 구석이 좀 있어요. 근데 저도 지금 공부를 하잖아요. 저도 지금 교육학에 대해서 <laughs> 배우고 있는데, 전공을 또 하고 있는데 왜 그런지 알겠어요. 이제는 알겠다. 그때는 몰랐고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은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공교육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이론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꼭 학교를 위해서다라기보다는 사람들을 다 움직이게 할 무언가가 필요한데 그게 교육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만든 어떤 이론들, 현상들, 그걸로 관찰한 것들이다 보니까 그 내용 그대로 학원에 적용해서 운영을 해보기에는 좀 제한점이 있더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 답답하다라고 제가 표현했던 게 왜 그랬냐면 꼭 어떻게 흘러가야 된다라는 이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근데 수업을 할 때 본인이 아무리 그 교육학 전공했다고 해도 수업을 꼭 이렇게 운영해야 된다라는 것은 위험한 <laughs> 발상인 거죠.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절대적인 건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다 보니까 그럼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뭔가 일이 발생했을 때 대응해야 되는 것들도 있을 거고, 혹은 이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분명히 있을 텐데 너무 이 이론적인 것에 매몰돼 있으면 좀 받아들이기가 힘든 어떤 그런 고집이 돼버리지 않을까? 그래서 둘 다 차라리 못하는 게 전 나은 것 같은데, <laughs> 경영이든 교육학이든 둘 다 오히려 전문가가 아닐 때 가장 열심히 더 하려고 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것도 있긴 해요. 원장의 그런 개인 역량, 그냥 되게 평범한 경영을 난 해본 적도 없고 경영에 대해서 잘 모르고, 또는 반대로 교육학에 대해서 잘 몰라. 둘 다 잘 몰라. 그냥 어떤 특정 과목을 어릴 때부터 조금 더 잘했고 대학교 때 뭐 과외를 좀 <laughs> 해봤다거나 아니면 사회에 나가서 다른 일을 하다가 학원에서 잠깐 뭐 파트타임으로 강의를 해봤는데 이게 너무 내 적성에 맞아가 아니라 돈 맛을 <laughs> 봐버린 거죠. 저는 그게 더 우선인 것 같은데 페이도 잘 받았어. 그러면 이거를 업으로 한번 삼아봐야겠다 이런 생각 하게 되잖아요. 하다가 내가 잘했으니까 원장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랬을 때 어쩌다가 정말 원장이 됐을 때 역량을 어떻게 키우느냐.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최대한 깔끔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같아요. 나의 경험을 굉장히 성찰해야 된다. 반영을 잘해야 된다. 경험. 이거를 피드백하고 결국에는 매뉴얼화 시키는 거. 이 3단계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뭐냐면 고민이 생길 때마다 아니면 쟤는 왜 저러지? 이 뭐 학생은 왜 저랬을까? 그러니까 저 학부모는 왜 저랬을까? 아니면 직원들은 왜 내가 예상하지 못한 이런 또 흐름으로 이렇게 나가는 걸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의문점에 대해서 다 적어요. 일단 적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경험한 거를 지금 전 뭐 한 거냐면 스스로 피드백 해보려고. 이 피드백이 남이 해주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드백 한다는 게 긍정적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부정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저는 최대한 부정적으로 하려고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내가 부족하다는 걸 아니까.
그럼 이제 적어요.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다 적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고 이거를 그때 아무리 생각해도 뭐 답이 사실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럼 좀 시간 또 지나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계속 해야 되는 그 자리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분명히 마음에 안 드는 이런 일들이 있고, 혹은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흘러가는 것들이 있을 때 이게 사실은 내가 힘들거나 불안한 이유가 내가 통제를 못해서잖아요. 그래서 따져봐야 될 게 통제가 가능한지 아닌지, 그다음에 통제가 가능해. 그럼 어떤 식으로 이거를 이제 내가 해결을 해나갈 것인지 그거에 초점을 맞추면 되거든요. 근데 통제가 불가능해. 어차피 안 될 것 같은 거야, 이건. 나 혼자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럴 때는 이거에 그렇게 매달릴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통제가 가능한 것은 이제 내가 매뉴얼화 시키는 거예요. 지금 피드백의 그 과정을 거친 거거든요. 저는 첨삭을 할 때 왜 다들 문법만 첨삭을 하지? 그러니까 문법 틀린 것만 자꾸 왜 잡아내는 거지? 사실 제가 생각하는 수준의 에세이 첨삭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기술적인 문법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 이 로직이라고 하죠. 그냥 왜 이러한 논리대로 이 흐름이 전개가 되는 건지에 대해서도 사실은 터치를 해줘야 된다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고민해 보니까, 아, 왜가 아니라 내가 한 번도 그 기준에 대해서 공유한 적이 없었구나예요. 그럼 피드백 스스로 됐죠, 이제. 그리고 이거는, 그럼 내가 실험을 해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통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럼 일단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적어봐야겠네. 그래서 한번 PPT로 해가지고 교육 자료를 정말 만든 거예요. 내가 원하는 첨삭은 이런 두 가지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하나는 로직이고 하나는 이런 기술적인 겁니다. 뭐 오타 잡아내는 거, 문법 잡아내는 거, 요거는 기술적인 거고 이건 아무나 한다. 아무나 하는 거라면 로직에 관한 거는 사실 가르치는 사람의 역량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하려면 사실 강사들이 굉장히 관심도 많아야 되고 이거에 대한 깊은 생각을 본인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말 첨삭해주는 아이들 하나하나의 생각에 나도 들어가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걸 매뉴얼화 시켜요. 제가 생각하는 그래도 아이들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이 에세이 작성이라는 게 있을 거니까 그 수준에 맞춰서 몇 가지의 안을 만들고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해주세요라는 이제 매뉴얼까지 만드는 거죠. 근데 이렇게 수업에 대한 매뉴얼을 만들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우리 직원들이 다 그대로 해줄 수 있을까? 결국에는 직원들의 역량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게 나의 역량 키우는 거 아닐까? 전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실험을 그렇게 해보고 되게 뭔가 더 깔끔한 방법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전 그거 없어요. <laughs> 100번이고 가르쳐야 돼요. 우리 직원들도 학생들처럼 자꾸 체득이 되게끔 알려주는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역량을 어떻게 키웠나? 저 물론 인풋도 되게 많았죠. 책을 굉장히 많이 읽은 것도 있는데 책 읽어서 그냥 인풋만 되면 생각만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그렇게 많이 는 만큼 당분간은 또 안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인풋이 계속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인풋 어느 정도 하다가 이걸 좀 내뱉어서 내 걸로 정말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적용해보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쵸? 나도 스스로 한번 해보고 이게 나한테도 맞네 안 맞네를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히나 이제 일본 경영서들 위주로 많이 읽었어요. 왜냐면 경영에 대한 어떤 나의 결핍을 느꼈기 때문에. 그리고 교육학에 대해서도 저도 해외 논문들을 좀 찾아서 많이 읽었었는데 커리큘럼에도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파고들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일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우리 학원 현장에 맞게 적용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지 일부분만 내 걸로 좀 만들어서 정말 활용이 되게 할까? 의미가 있게 할 수 있을까? 이거였기 때문에 배우는 건 너무 중요하고 읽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그 다음은 뭐다? 흔적을 남겨야 된다. 기록을 꼭 해야 돼요. 이거를 스스로 내 경험에 대해서, 이 경험이라고 하는 게 오늘 뭐 했다가 아니었어요. 내 경험은 저게 왜 저렇게 돌아가고 있을까? 왜 자꾸 이런 문제가 생길까? 저 학생은 왜 저렇게 잘 다니고 있다 갑자기 나간다고 하는 걸까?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자꾸 끊임없이 생각을 하려면 어디다 기록부터 해놨어야 되는데 이거 생각 그때 잠깐 하고 멈추면 또 휘발돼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기록을 해야 된다였어요. 문서로 무조건 남기기. 원장님들 만나 뵈면서 제가 알게 된 게 정말 많이들 놓치시는 게 이걸 다 뭔가 문서화 시켜서 남기는 거? 이거를 다 안 하고 계시는구나. 이 훌륭한 생각들이나 아니면은 훌륭한 생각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의문이라든지 고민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는 의미 있다고 생각 안 하시나 봐요. 저만 해도 제 기억이 많이 왜곡이 돼요. 이건 일할 때뿐만이 아니죠. 남편이랑 살 때도 마찬가지죠. 기억이 왜곡돼요. 그래서 난 분명히 저번에 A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알고 보면 B일 수도 있는 거예요. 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왜 중요한지를 생각해 보면 원장의 아주 큰 일 중에, 역할 중에 그때그때 결정을 바르게 해야 된다. 최대한 리스크를 감소시키면서 결정을 해야 된다. 이거잖아요. 되게 빠릿빠릿하게. 근데 그거를 결정을 잘 하려면 예측도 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러한 결과가 있을 수 있겠지? 근데 내가 다른 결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건가? 그래서 이게 저도 고민을 좀 해봤어요. 내가 이 예측이라고 하는 거를 무슨 예언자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해? 사실 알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장도 이거를 뭐 데이터 이렇게 찾아봐가지고 하면 좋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되게 즉각적인 어떤 실행을 해버린단 말이죠. 그랬을 때 알고 보면은 직감으로 되게 한 것 같지만, 되게 즉흥적으로 정말 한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내 몸에 뭔가 체득이 된, 누적된 데이터로 분명히 하고 있는 건 맞거든요. 내 역량을 키우는 것은 어쩌면 자꾸 문서화시켜서 이거를 남에게 전달해주는 그 능력 아닐까. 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약간 운전면허 시험처럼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주차할 때 뭐 대시보드의 끝부분이 이렇게 연석 어딘가에 이렇게 딱 이렇게 맞물리는 그 지점 있잖아요. 그게 보이면 그때 핸들을 뭐 얼마나 돌리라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되게 정확해요. 막 한 바퀴 반. 그리고 이제 사이드미러 보고 얼마큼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다시 풀고 뭐 이런 걸 얘기했었거든요. 이런 것도 사실 매뉴얼인 거예요. 누가 이렇게 공식처럼 이렇게 정해놓은 거란 말이죠. 근데 누군가는 이 매뉴얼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이게 필요한 사람은 매뉴얼대로 따라줘야 되는 거고, 근데 여기까지는 아직 체득이 안 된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번 <laughs> 주차할 때 후방으로 이렇게 후방 왜 뒤에 보고선 주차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꼭 어떤 각도를 유지해가면서 몇 바퀴 반 뭐 이렇게 <laughs> 돌려야 될 거고, 핸들 다시 원위치하고 이게 필요한데, 시험 보고 이제 운전면허 자격증 딱 땄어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시나요? 절대로 이 공식대로 안 해요. 매뉴얼대로 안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차는 또 기똥차게 하죠. 이게 뭐의 차이냐면 체득이 되고 난 후, 전과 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직원들도 생각해보면 체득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원장의 마인드처럼 정말 이렇게 운영해야 돼, 이렇게 대응해야 돼, 어떻게 학부모님들 응대를 해야 돼, 이런 모든 게 체득이 돼서 원장의 수준만큼, 원장처럼 하게 되려면 그 전까지는 엄청난 반복 훈련밖에 없는 거죠. 매뉴얼대로 하는 거. 근데 보통은 이거를 유지하지 못하고 반복하지 않기 때문에 체득을 못하는 경우인 것 같고, 뭐 매뉴얼 한번 만들었다고 해서 다 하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럼 이걸 계속 지킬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게 이제 원장의 일인 거니까. 일단 부족하다라는 점에서 시작을 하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인풋. 엄청난 독서를 한 거는 맞다. 근데 이게 정답은 아니고요. 인풋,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아웃풋, 내뱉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경험한 거를 나 스스로 피드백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이걸 매뉴얼화 시키기. 제일 처음으로 매뉴얼화 시켜야 되는 거는 저는 수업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운영에 대한 거를 매뉴얼화 시키고 이게 시스템 만든다, 이게 아니라 수업이죠, 수업. 원장이 생각하는 우리 학원의 수업은 어떻게 되어야 된다, 어떻게 운영이 돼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매뉴얼화.
이거부터 해야 진짜 내가 내 역량을 또 끌어올릴 수 있는 시간이 좀 마련이 되니까. 남들이 다 이렇게 우리 직원분들이죠. 우리 수업을 다 운영을 해주고 계실 때 그때 내가 나의 시간을 좀 더 활용해서 개인 역량 또 업그레이드. 네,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인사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추신! <laughs> 제가 공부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현재 경기대학교 수원 캠퍼스에 개설된 교육대학원 교육산업학과에 지금 재학 중이거든요. 제가 실제로 지금 2025년 한 학기 다녔고 지금 두 번째 학기 다니고 있는 중인데 좋아요. 제가 채워지지 않았던 어떤 학문적인 그런 백그라운드도 물론 있고, 지금 플러스 이게 교육산업학과이기 때문에 기존에 교육산업에 종사하고 계시던 분들한테는 적용할 만한 이런 스킬들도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거든요. 특히 요즘 저희 AI 같은 경우는 저희 진짜 전문가급이에요. 이걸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 지금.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여기에 너무 이제 관심도 많아졌고 애정도 되게 많아져서 아, 이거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좀 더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아무도 뭐 시킨 것도 <laughs> 아닌데 제가 너무 이 좋은 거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우리 이 교육산업학과라는 게 어떤 학과인지 그거에 대해서 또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저희 교수님들도 제가 섭외를 좀 했어요. <laughs> 그래서 제발 이거 어떤 수업인지, 그러니까 어떤 학과인지, 누구를 위한 건지 좀 알려주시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직접 우리 이 귀한 사가 스튜디오에 초대까지 해가지고 인터뷰도 하고, 또 동기분들한테도 얘기를 해서 좀 힘을 좀 모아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교육산업학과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을 저희 1기 동기분들이랑도 같이 얘기를 했거든요. 이것도 혹시 원장님들이 이제 채우지 못하는 그런 경영 전문가로서 혹은 교육 전문가로서 분명히 채워지지 않은 뭔가 아직 그 가려움증이 있는 이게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 부족한 부분을, 혹은 부족하진 않지만 내가 앞으로 또 이 커리어를 이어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뻗어나갈지 좀 고민이 되거나 아니면 좀 불투명하다, 아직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방향이 안 잡혔을 때 공부를 하면 좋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공부를 또 하게 된 것도 있는데, 그렇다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교육산업학과에 대한 이야기 조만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꼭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인사할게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뵈어요. 안녕.